하나님 안에서 새날을 시작하며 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일 월요일입니다. 팔월 한여름이 되면 뭉게구름, 매미소리, 마당에서 수박 먹던 저녁이 떠오릅니다. 그때도 세상은 복잡하고 살기 바빠 더위에 땀을 줄줄 흘렸을지도 모르는데 그런 것은 잘 기억나지 않고 여름방학의 느긋함과 평온했던 저녁만 생각납니다. 미래의 오늘도 그렇게 기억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살아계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 듣고 계신 찬양은 히즈윌의 광야를 지나며입니다. 찬양과 함께 오늘 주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조용히 기도드리시기 바랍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무더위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과 함께 건강하고 믿음의 선한 마음으로 지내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수십 번도 더 읽고 마음에 새기고 다졌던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다 끊어지고 막혀버린 절박함 속에서 하나님께 기대며 가슴으로 읽었던 구절입니다. 이렇게 힘이 되는 귀한 말씀으로 한 주를 시작하게 되니 너무나 좋습니다. 일 절의 말씀 읽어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전쟁과 포로 생활로 온갖 일을 다 겪어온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과 야곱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불러주시며 위축되고 주눅든 마음에 용기를 북돋아 주십니다. 삼 절과 사 절에 지금 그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분이 누구인지를 밝히며 내가 너희를 여전히 사랑하고 너희는 여전히 나에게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라 말씀해 주십니다. 온갖 방황 끝에 돌아온 둘째 아들에게 너는 살아온 내 아들이라 말씀하시며 새 옷을 입히고 반지를 끼워주시는 아버지의 마음과 같습니다.
돌아가면 됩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면 됩니다. 이 모습 이대로. 상한 갈대와 같고 꺼져가는 등불과 같을 때 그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그분 앞으로 나아가면 우리를 맞아주시고 품어주시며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지었고 내가 너를 구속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한 내 사랑이다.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는 주님의 것입니다. 그 말씀의 힘을 얻어 주님께 속한 사람으로 힘껏 살아가겠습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따라 실천해 보십시오. 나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하나님의 구속적인 사랑은 우리의 삶을 지켜주십니다. 내 마음대로 살지 못하는 답답함이 있고 구속받은 것만 같은 답답함이 있지만 그 구속의 사랑이 구속이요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는 힘이 되어주십니다. 잠시라도 자신이 살아온 삶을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올 수 있었을지. 조용히 기도드리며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가져보기 바랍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에게 베푸신 은혜와 변함없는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연약할 때, 부족할 때, 부끄럽고 숨고 싶을 때 주님 우리 곁에 계셨습니다. 나만 생각할 때, 불평과 원망에 빠져 있을 때, 위태롭고 불안한 삶을 살아갈 때에도 주님은 우리 곁에 계시며 늘 말씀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잊지 않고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저희를 사랑하고 계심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를 주님의 백성으로 시작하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총과 말씀의 지혜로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